주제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우리 이번 주 우리 암송할 성구를 함께 암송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내가 하나님을 본받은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십일 장 일 절.
이 세상은 하나님의 허락하에 공중 권세 잡은 악한 영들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질서보다는 악한 영의 질서가 우리를 더 힘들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게 되면 우리 불렀던 찬송 가사 이 절에 주 우리를 곁에서 인도하시니 그 거룩한 나라가 이루어지네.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세워가는 일을 위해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건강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묵상의 주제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쉬지 않고 감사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할까요? 우리가 영적 존재는 삼위일체 하나님, 그리고 두 번째 천사, 세 번째 사탄 마귀, 이 영적 존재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영적 존재이지만은 온전한 영적 존재가 아니라 미완성된 불완전한 영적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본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필수적으로 받아야만 합니다. 오늘 이 받는다고 하는 두 가지 동사가 본문에서 소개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이때 받는다고 하는 것은 역사적으로 전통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인정하는 것. 예를 들면 십계명, 율법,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건 누구나 다 인정하는, 받는다. 이때는 파라람바노라는 단어로 표현을 했습니다. 명확히 구분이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하나님의 말씀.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파라람바노라고 하는 객관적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이때 받는다고 하는 것은 데코마이라는 단어로 표현이 됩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주, 주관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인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도 인정한다, 그 뜻입니다. 이걸 잘 우리가 구분하셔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들이 인정했던 그 말씀이 나에게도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되고 받아들여지는 것, 그게 데코마이입니다. 이 데코마이라는 단어가 가장 명확하게 표현된 말씀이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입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이때 영접한다는 단어가 데코마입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 어떤 너희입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객관적으로, 예수님을 객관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주관적인 개별적인 분명한 믿음을 갖고 영접했을 때, 그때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또 예수님을 영접한 것은 나 보내신 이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이해가 되시죠? 이게 δέχομαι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단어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냐? 영적인 완성체의 하나님이 미완성된 사람에게, 피조물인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고 알려주어야 하는데 그 알려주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보혜사 성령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은 완전한 영적인 실체가 불완전한 피조물인 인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삼 년 반 동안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 승천하실 때에 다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성령, 보혜사 성령 파라클레토스를 너희에게 보내줄 것이다. 성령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통로를 말합니다. 그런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기록된 말씀이다. 그러므로 말씀과 성령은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육체로 살아가는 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받아야만 됩니다. 어제 아무리 음식을 잘 먹었어도 하루 지나면 육신은 배고픔을 느낍니다. 우리의 영적인 존재도 어제 은혜가 충만했다 할지라도 오늘은 또 영적인 기가를 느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날마다 받아야 된다. 그 어떻게 받느냐? 우리 사도행전 십칠 장이 데살로니가 교회 배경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입니다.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때 받는다는 것이 데코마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그런 파라람바노가 아니라 이거는 데코마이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한다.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지금 우리에게 오셨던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확인하고 그것을 다시 한번 각성하는 그런 자세, 그게 상고한다, 아나크리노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상고해야 됩니까? 성경은 세 가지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첫째, 말씀을 묵상하라 그랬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라. 묵상하는 건 뭡니까? 우리가 소가 들에서 풀을 뜯어 먹은 다음에 소는 위가 네 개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위에다가 모든 먹은 것들을 저장합니다. 그리고는 외양간에 들어와서는 밤새도록 입을 움찔움찔합니다. 되새김질하는 겁니다. 그게 묵상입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내 눈이 야경이 깊기 전에 깨었나이다. 상고하는 것은 묵상하는 겁니다. 가만히 눈 감고 생각하는 그게 아닙니다. 묵상하라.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팔 절 말씀. 그 다음에 두 번째, 상고한다는 것은 기억한다는 뜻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팔 절, 저희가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억하라. 우리가 금주에 암송 성구를 계속 강조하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씀을 상고한다고 하는 것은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이 절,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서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느냐, 묵상과 기억과 전하는 것으로 우리 삶에 적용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육체 가운데서 살아가는 영적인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육체가 완전히 벗어져야 되는데, 언제? 우리가 죽고 나면, 육체를 벗어버리면 그때 우리가 영적인 존재에 좀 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우리가 재림의 날에 천군 천사 나팔 소리와 더불어서 주님 재림하시는 그때 잠자던 자들은 다 일어나서 신령한 몸이 돼서 신령한 영적인 존재로 변화되는 줄 확신하고 믿으시고, 이 땅에서 받는 육체적인 고통, 이건 잠시 잠깐의 고통일 뿐이라고 하는 것, 이 고통을 통해서 완전한 영적 존재의 참모습을 우리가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아침에 무엇을 기도해야 되겠느냐? 시편 사십구 편 삼 절입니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육체를 가진 인생이지만은 우리는 육체적인 욕망적인 세속적인 언어에 휘둘르지 말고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묵상하겠다. 그래서 오늘 기도 제목이 지혜로운 언어와 거룩한 행실을 회복케 하옵소서. 지혜로운 언어, 거룩한 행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 됩니다. 이 소금이라고 하는 헬라 단어가 할라스입니다. 할라스. 할라스의 뜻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소금. 소금. 두 번째, 조미료. 조미료가 음식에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녹아서 새로운 맛을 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제자들의 영적 자질, 그게 할라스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께로부터 부름을 받은 거룩한 주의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자격이 어디에서 시작되느냐? 할라스라는 소금이 돼야만 합니다. 이렇게 소금이 된 후에 그 다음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빛을 포스라 그럽니다. 우리 그런 이야기 하죠. 아, 저 사람은 포스가 강해. 포스가 뭡니까? 어떤 강력한 기운, 예? 어떤 강력한 인상을 느끼게 하는 게 포스입니다.
그러니까 소금이 돼야만 포스가 되는 겁니다. 할라스가 된 후에 포스로 드러나는 이러한 삶이 뭐냐? 지혜로운 언어와 거룩한 행실 회복해 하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오늘도 기도하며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불완전했던 내가, 어리석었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던 내가 좀 더 영적인 존재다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일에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